야, 요람 자리 없네? 원래 이래? 요새 요람을 누가 가노 삼천아. 그러니까 요람 자리 좀 주셈. 아니 뭐지? 여러분 왜 이렇게 자리가 없죠 이거? 저 벌써 열 번 돌았는데? 어, 자리 구했다. 오케이. 아, 드디어 구했네. 자, 붕붕이 또 해봅시다. 이거 어제 보니까 한 오 분에 얼마 먹었더라? 경험치 많이 못 먹더라고. 만 사천? 만 육천? 그냥 일단 렙업까지만 드피 캐면서 할게요. 자, 드피 캐면서 일단 오십이까지 가고 오십이부터 저 악어캐 하러 갈게요. 그러니까 망토 뜨는 퀘스트. 이안 있잖아, 이안. 그거 하고 오십오까지 달린 다음에 골렘 잡으러 가겠습니다. 용사 박병진? 어디서 많이 봤는데? 뭐야, 나랑, 뭐야, 나랑 똑같이 생겼는데? 심지어 펫도 똑같은데요? 잠깐만요. 님 올라와 보삼. <laughs> 뭐야? 똑같이 생겼는데? 귀걸이, 펫 다 똑같은데요, 그냥?
복사버그 걸렸노?
<laughs> 아이씨. 어, 드피. 아, 근데 드피가 생각보다 안 나오는구나. 어, 뭐야? 오, 제코다. 오! 아, 이거 손즈 떠야 되는데. 제코는 상점에 팔잖아. 이하옵이네. 야, 예전에, 어? 헤네시스 사냥터에서 그 초록버섯 잡아서 제코 뜨면 인생 역전이었는데, 그냥. 한 칠월쯤부터 여름 이벤트 하지 않을까요? 아이박스, 아이스박스 말고. 아랫마을 나오면서 박첨지 뭐 수박 뭐 이런 거 하지 않을까? 박첨지의 수박 모릅니까? 박첨지 수박을 모르, 모르, 몰라? 그 수박 존나 큰 거 막, 막 깨는 것도 있었고, 그 점프맵 같은 걸로 먹는 것도 있었고, 호랑이들 피해가면서 뭐 그런 것도 있었는데. 와, 잠깐만. 와, 근데 에로본 참 찰지네. 오, 금비다! 옛날에 요람 사냥할 때 금비 먹으면은 진짜 포션값 해결이었는데.
그 넓은데 혼자 쓰시나요?
아, 왜요? 뭐 그냥 지나가세요. 친구 오기로 했어요. 야, 빅토리아 아일랜드에서 혼자 솔플하고 있다가 갑자기 법사 한 명 와가지고 meditation이랑 매직카드 쓰고 전투 준비하면은 그것만큼 무서운 게 없는데.
올 때까지만 쓸게요.
뭐야 이 사람. 그러고 보니까 oh shit! 아니요, 친구 오기로 했어요.
왜 쳐다보고 있지 저 사람? 팬이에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케이크 있을 때 시작했다가 없으니까 난이도 하드, 하드, 하드하다고요? 근데 옛날 메이플은 약간 하드한 맛에 하는 거긴 해. 너무 쉬우면 재미없음. 옛매는, 옛매는 하드한 맛에 해야 돼. 그냥 배율 한 영 점 오 배서 이런 거 나오면 안 되나? <laughs> 레벨은 메렘보다 두 배 안 되는 거. 메소도 두 배 안 벌리고. 근데 받는 피격 데미지 두 배로, 두 배로 받고, 마나 두 배로 쓰고.
수박 주스 사 먹어 우리 애기 공주님 끝.
어휴, 수박 주스, 수박 주스요? 갑자기? 개 뜬금없네? 아니, 나 오늘 수박 먹고 싶다 이 생각했었는데. 내가 과일 중에서 수박을 제일 좋아하거든? <laughs> 뭐, 완전 뜬금없네. 고맙습니다. 저 애기 공주냐고요? 어, 그러게요. <laughs> 다리털 수북한 애기 공주. 근데 내가 다리털이 많이 없어요. 팔에 털 좀 있는데 다리털은 없음. 그래서 부러워하던데. 어, 카고 어디 갔어? 뭐야? 죽었어? 아닌데? 어, 뭐야? 뭐 어디 갔다 왔노? 미친나 이거. 잠깐만, 토비 십만 메소? 저 농담 치는 거지? 와, 토비가 나 옛날에 할 때 토비라도 쓰고 싶어가지고 돈 모아서 한두 통 샀던 거 기억나는데. 야, 예전에 다크골렘에서 토비 하나 뜨면은 막 인생 역전이다 막 이런 소리 했었는데 이 지경까지 왔네. 오케이, 오십이. 자, 갑시다. 다 사십시오. 감사 감사. 오케이. 자, 이안 망토 캐스트 하러 갑시다. 보자. 리게이터 이백오십 마리, 주니어 네키 사십 마리, 주니어 네키 가죽 이십 개 하면은 십 퍼센트 주문서 주고, 그 다음에 크로코 백이십 마리 가죽 오십 개 하면은 끝. 아주 금방 하죠. 갑시다. 자, 페리온 들어가자. 스텀프는 무서워. 어? 잠깐만. 아니잖아. 설마 이거 해야 돼? 아, 이거 해야 돼요? 아, 거짓말. 와, 스텀프 오십 마리? 와, 저 로라로 가도 돼요, 혹시? 와, 나 이거 몰랐네? 브루스 박, 박사도 만나야 된다고? 버섯도 잡고 장난감 배달도요? 어, 잠깐 머리 개띵한데, 그냥. 오케이. 금방 깨네. 잠깐, 이거 하고 그러면 저 뭐야, 이, 저 아빠한테 가면 되네? 이 맞죠? 버섯 몬스터를 연구하는 이유. 호자 열 개, 주황버섯까지 사십 개, 오케이. 주황버섯 여기 개 많음.
근데 문제가 여기 젠이 안 돼요. 온 김에 뭐 심함이나 잡고 갈까? 어, 나왔다. 점프 해주고. 추가! 아, 까비. 아, 일비 뜨는 줄 알았네. 자, 오해하지 마십시오. 사냥하는 사람 없습니다. 자, 사냥하는 사람 없어요. 자, 다 시청자입니다. 자꾸 트루먼, 어, 이거 하, 이거 계셨네. 주황버섯 갓 삽니다. 스물세 개. 절대 스틸 안함. 백만 원에 팜? 아, 에로본 갈길 뻔했네. 자, 물약값에 팔 수 있는 기회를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주벗값 열여덟 개 십만 메소. No? 아, 하지 말자. 나쁜 짓 하지 말자. 서브 옮기자 그냥. 아씨. 저 메이플 오늘 시작하는데 용돈 챙겨주신다 생각하고 백만 원 어때요? 아니, 이 사람아, 나도 지금, 지금 오백만 메소밖에 없는데 재산 <laughs> 일분의 오를 씨발로마. <laughs> 아, 진짜. 십만 메소. 아, 십만 메소. 자, 삼, 이, 일. 마지막 십만 메소. 아, 그럼 이십만 원 안 될까요? <laughs> 진짜 마지막 삼 초, 이, 일. 수고요. 시읒 기억요. 응, 응, 안 사. 기회를 놓친 건 당신이야. 수고해. 아, 맨 위에 오른쪽이라고? 아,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다. 그래. 아, 버섯 맞네. 아, 나이스, 나이스. 어, 오케이, 오케이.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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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내 딸을 찾고 싶어. 알았다. 어? 나이스. 바로 앞에.
오케이. 그러게 초반에 좀 하지. 아니, 난 이게 선행캔지도 몰랐어요. 오케이. 아, 드디어 씨. 리게이터 이백오십 마리, 주니어 네키 사십 마리, 가죽. 오케이. 리게이터만 나오는 자리가 있나? 에코 장인으로 활동하려면 메렌을 거의 접어야 될 것 같아요. 유튜브 자체가 방향을 극단적으로 잡아야 제가 편하고 보는 사람들도 편해가지고. 근데 또 웃기게도 제가 작년에 에코를 접으려 했거든요. 근데 지금 메렌을 하고 있으니까. 아, 다 잡았는데 계속 쳐잡고 있었네. 시간 얼마나 버렸지 나? 자, 활이 비싸죠. 와, 활공 이백이나 해? 대박. 아, 둘이 차이 없는데 활공이 조금 더 비싸네. 와, 진짜 비싸네. 나이스 활공. 그 다음에 망토, 이거 크로코 잡으면 이제 망토 또 고를 수 있거든요. 개꿀 퀘스트죠. 오, 야, 얘 좀 세네? 잠깐만, 방심하면 안 되겠는데? 와, 이 나를 상대로 세대 컷까지 나오게 한다고? 오케이, 인정. 백만원 그 사람 저한테 와서 돈 달라는디. <laughs> 그냥 욕 개세게 박으신 거야. 어, 컨셉 아니구나. 와서 물약 살 돈 없다고 십만 메소 달라 했다고요, 걔가? 와, 내가 진짜 끝까지 지금이라도 물약값 벌어가라, 후회하지 말고 이랬는데 결국에 십만 메소 구걸하고 있네? 야, 개추하다 진짜. 올비 경파 어제 하다가 토 나와서 안 하고 있어요. 어떡해, 드디어 끝이구만. 망힘이 제일 비싸다 했죠? 한번 확인만 해볼게요. 마지막으로. 망힘 이백삼십. 망민이 왜 이렇게 싸냐? 망행 이백이십, 이백삼십. 아, 맞네. 망힘이 제일 비싸네. 망힘은 무슨 이백칠십까지도 거래가 되는데? 오, 삼백까지도 올라와 있네? 어, 제일 비싼 거 맞네, 망힘이. 야, 돈 꽤 벌었다, 그래도. 활공에다가, 망힘에다가. 그러면 보자. 구공사 가서 오십오 찍고 골순 넘어옵시다. 데미지 안 보자. 에이? 잘 잡는 거 같은데? 어, 이러면 구공육 되는 거 아니에요? 어때요? 구공육? 구공육 쟨 못 따라갈 것 같다고? 그래요? 아, 맞네. 자리가 없네. 이 사람, 저 사람 뭐지? 아유, 이 넓은 데를 혼자 쓰세요 라고 <laughs> 하면 안 되겠죠? 저, 저 사람 렙 몇이지? 오십팔이네. 오십팔이면 혼자 할만하네. 음, 좀 돌아보자. 혹시 구공육 같이 할 파이터 계십니까? 위아래 분노를 어, 낭낭하게 나눠줄 수 있는 파이터 인재 찾습니다. 어, 님들아. 자리 쓰고 계심?
오케이. 난 물어봤죠? 자, 너네 잠수다. 나 사냥한다? 저러다가 움직이면은 자리요 이런다고? 괜찮아. 시청자 형아들이 저 지켜줄 거잖아요.
파워.
<laughs> 예전에 예전에 다크골렘에서 겹사당한 적이 있었는데 그 사람 사, 겹사한 지 십 초인가 이십 초 만에 긴말 테러 당해가지고 <laughs> 형아들이 지켜주시더라고. 든든하더라고요. 어, 뭐야? 어? 살아나셨는데? 물어봐야겠다. 그래도 좀 물어봅시다. 아, 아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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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껴달라고요? 파, 흠, 파이터 인재를 구하고 있는데. 음, 헌터라. 아, 이 분노만 있으면 진짜, 어? 딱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거, 그러면, 헌터로 돼요? 하면 한다고? 그분 어디 가셨어? 오케이, 오세요, 오세요. 오 분당 지금 이만 삼천 먹어요. 근데, 피로도는 구공사가 더 낫다, 아직은. 약해가지고. 돌고 돌아 구공사 아니, 아니겠습니까? 빨리 오십오 찍고 골수비나 가야지. 패치 찌라시 들은 거 있냐고요? <laughs> 아니요. 없어요. 저도 관계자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대충 예상이 되잖아. 그 편의성 패치 이제 한다고 했으니까 그냥 뭐 친구 추가 기능, 길드 기능 이런 게 먼저 나오겠지 당연히. 아니면 뭐 저 택배, 저 택배 있잖아. 택배, 택배 시스템이랑 그런 거 하지 않을까요? 아, 사 층 젠 밀리네. 아, 뭐함? 사 층? 개바 아님 이거? 에휴. 남편한테 매 맞으면 이혼 사유 되는 뭔 개소리야. <laughs> 내가 언제 매를 때렸노. 와이프냐고요? 아니요. 와이프 호소인입니다. 이렇게 말해도 나중에 메이플 결혼 나오면 와라고 해야 됨. 반지는 얻, 얻어야지. 장호구이 개빨린다고? 안되겠다. 구공사로 옮기자. 그럼 구공육은 여기까지 합시다. 오... 우리 구공사로 가자. 넘어가자.